네, 안녕하세요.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. 아, 금일은 아, 크렐오디오, 쏘렌토 크렐오디오 MQ4 되겠습니다. 크렐오디오 뭐 누누이 말씀드렸고요. 아, 본 차량도 어, 디에스피로 또 견적을 또 받으셨대요. 그래서 디에스피를 물론 어, 달면 좋기는 해요. 뭐 제가 뭐 계속 디에스피를 자꾸 이제 나, 이렇게 싫어하는 쪽으로 이렇게 말씀 드리는 것 같은데 어디까지나. 근데 뭐 하지만 이제 가격 대비 어, 그게 조금 좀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요. 어쨌든 크렐 자체가 기본기가 그렇게 나쁜 오디오가 아니기 때문에 고음을 살려, 고음을 살려주고 센터만 나오는 부분들을 좀 낮춰주고, 어, 나머지 저음을 좀 끌어올려주고 이 부분적인 것만 이제, 어, 손을 봐줘도, 어, 어떤 웬만한 수준에서는 또 올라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, 아, 이 점 꼭, 어, 참고해 주셨으면 하고요. 어, 그만큼 어, 그런 것 중에서는 그래도 저희 업체께 제품들이, 어, 거의 맞춤에 좀 가까이 가기 때문에 좋다, 이렇게 추천드리면서요. 오늘, 어, 일요일 작업, 어, 일찍 시작했는데요. 어, 잘 마무리되었고요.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바뀔 시간이 됐어. We go up, we party but cash fame. 이젠 이런 내 자리 my way. 와 허덕이다 하늘까지 얼어붙은 삶을 바꿔 더 이상 더 이상 떨지 않지. I got the wind. 나를 더 밀고 하늘을 밀어 I'm more three. Push up back mirror, my hop out the dream. I get the wind on my body. Wind on my body. 난 더 보여줘야 돼 볼링. 눈빛이 날 버린 이 거리 빌어먹을 내 처지 전부 다 치워버리고 all in. 의심 없이 달려와 같은 거리 동네 출신 이뤄낼 차례가 됐어. 직진 떠올라 나 매일이 날 무시하던 애들을 다 제끼고 I'm ready. 뭘 다 목걸이 금방 걸고 온다 말했었잖아. 쉬어 엄마 곧 내 노래가 들려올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이제는 지켜만 봐. Yeah, yeah, yeah. 나는 될 수밖에 없어. 난 기억해 I 멈추지 않아 절대 될 때까지. Cause 난 기억해 I 멈추지 않아 절대 될 때까지. 바뀔 시간이 됐어. We go up, we party but cash fame. 이젠 이런 내 자리 my way.